마누라가 떠나고 난 뒤 솔직히 혼자 사는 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다. 그때는 죽음이란 게 막연하게 슬픈 일일 뿐이지 남겨진 사람이 겪어야 할 고단함까지는 미처 생각 못했다. 그런데 세상은 무심했다. 마누라가 떠난 지 채 백 일도 안 됐는데 이곳저곳에서 혼담이 들어왔다. 아니, 아직 상복도 벗기 전에 무슨 혼담입니까? 처음엔 이렇게 정중히 거절했다. 하지만 이게 웬걸 몇 달 지나자 슬슬 생각이 바뀌더라. 십 년 넘게 마누라 병수발에 시달리다 보니 집안일은 손에 익지도 않았고 호라비 냄새나는 집에 들어갈 때마다 마음이 휑했다. 게다가 밥 한 끼 제대로 챙겨 먹는 게 이렇게 어려운 줄 그제야 알았다. 혼자 앉아 국에 밥 말아먹다가 문득 문득 한숨이 새어나왔다. 아, 재혼이라도 해볼까? 그런데 그 생각이 들기가 무섭게 딸이 벽처럼 가로막았다. 아빠, 절대 안 돼요. 엄마가 얼마나 불쌍한데. 아빠는 어떻게 엄마를 그렇게 빨리 잊을 수가 있어요? 있다니? 내 마누라를 잊을 리가 있나. 난 그저 밥이 고프고 집이 조용하고 누가 이 늙은 몸을 걱정해줄 사람이 좀 필요하단 말이다. 그걸 딸은 끝까지 이해를 못했다. 처음엔 이렇게 말했다. 아빠, 딱 이 년만 참아요. 그 뒤에는 뭐라 안 할게요. 그래서 이 년을 기다렸다. 그런데 딱 삼 년째 되는 날, 딸이 뭐라고 하더라? 아빠, 삼 년만 더 참아요. 아직은 너무 이르잖아요. 삼 년? 아휴, 한숨만 나왔다. 하지만 그래도 참았다. 그런데 삼 년이 지나니 딸이 또 뭐라더냐. 아빠, 이제 그 나이에 재혼해서 뭐 하시게요? 그냥 친구들 만나면서 즐겁게 사세요. 친구들? 친구들도 하나둘 재혼하거나 못해도 자식들이랑 살면서 웃음소리 들리는 집에서 산다. 그런데 나는 아무도 없는 집에 들어가서 텅 빈 거실을 보면 미칠 것 같은데. 얘야, 아빠도 사람이야. 살아있는 아빠가 불쌍하지. 죽은 엄마는 이미 하늘나라에서 편히 쉬고 계시지 않겠냐? 그렇게 말해도 딸은 눈물까지 글썽이며 정색했다. 아빠, 제발, 엄마 생각 안 나요? 엄마가 얼마나 고생하다가 가셨는데. 결국 딸 앞에서 꼬리를 내릴 수밖에 없었다. 죽은 사람을 들먹이며 눈물까지 흘리는데 무슨 재혼이고 뭐고 마음이 쪼그라들더라. 그렇게 세월이 흘렀다. 딸은 공부한다고 설거지 한번 안 했고 아들놈은 연애한다고 집에 코빼기도 안 비쳤다. 그런데 왜 내 재혼만 문제냐고. 이놈의 집구석은 내가 재혼하려는 순간 온 세상이 손가락질할 것만 같았다. 결국 난 재혼은커녕 밥 차려주는 사람도 없이 고립된 호라비로 늙어가고 말았다.
작년 가을이었다. 갑자기 딸이 집에 오더니 대뜸 이렇게 말했다. 아빠, 저 결혼할 사람 데려왔어요. 나는 순간 귀를 의심했다. 아니, 우리 딸이 결혼이라니. 그것도 고작 한 달 전까지 결혼은 삼십 대 중반이나 돼야 생각해볼까 말까 하던 딸이었다. 설마 어디 이상한 사람이라도 데려온 건 아닌가 싶어 심장이 벌렁거렸다. 거실로 들어선 사내를 보고는 더더욱 눈이 휘둥그레졌다. 훤칠하게 잘생긴 데다 젊고 패기 있어 보이는 총각이 내 앞에 서 있는 게 아닌가. 안녕하세요. 저 김진수라고 합니다. 은지 씨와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습니다. 목소리는 또 왜 이렇게 젠틀한지. 근데 문제는 뭐냐? 딸보다 세 살이나 어린 총각이라니. 은지야, 이게 무슨 일이냐? 너 연애 중이라고는 한마디도 안 하더니 갑자기 결혼이라니. 게다가 이 친구가 너보다 세 살이나 어리다고? 딸은 대수롭지 않다는 듯 희죽 웃으며 대답했다. 아빠, 요즘은 연하가 대세라고요. 진수가 저보다 어리긴 하지만 정말 듬직하고 착한 사람이에요. 아빠가 만나보시면 알 거예요. 듬직하고 착하다고 속으로는 듬직한 놈이 삼십 주를 넘어가는 여자를 고른다는 게 말이 되냐? 싶었지만 겉으로는 최대한 침착하게 굴었다. 아, 그래요. 반갑네. 그런데 은지가 결혼한다고 하니 내가 좀 당황해서. 총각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제가 은지 씨를 행복하게 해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꼭 잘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 이 녀석이 별로 나쁘진 않아 보였다. 잘생긴 데다 예의도 바르고 직장도 괜찮다고 했다. 그런데 딱 하나 마음에 걸렸다. 나이 세 살 연하다니. 딸이 총각을 데리고 간 뒤 나는 며칠 밤을 뒤척였다. 아니, 세 살 어린 남자를 만나면서 아빠가 재혼하는 건 그렇게 반대했던 거냐고. 나는 딸을 시집 보내는 기쁨은 고사하고 억울한 마음이 가득했다. 그렇다고 딸에게 대놓고 뭐라 할 수도 없었다. 딸이 결혼을 막지 말아달라고 하도 당당하게 말하는 통에 나도 결국 손을 들고 말았다. 그래, 네가 좋아하면 됐다. 대신 행복하게 살아라. 내가 재혼 못하고 이렇게 산 것도 너 때문인데 너라도 잘 살아야 내 속이 편하다. 그날 이후로 딸은 신혼집 마련을 위해 은행을 뛰어다니며 대출 이야기를 꺼냈고 결국 또 내 돈이 털려나갔다. 부모란 결국 이런 거구나 싶어 허탈하게 웃으며 딸의 결혼 준비를 지켜보았다. 상견례 날 내 나름대로 깔끔하게 차려입고 어깨에 힘을 주고 나갔다. 평소처럼 무난하게 끝나겠거니 생각하며 자리에 앉았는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사위될 녀석이 아주 당당하게 말했다. 아버님, 저희 어머니입니다. 그 말과 함께 내 앞에 앉은 중년 여인을 보자 순간 말문이 막혔다. 검정 투피스에 검정 스타킹, 단발머리로 차분하게 정돈된 모습, 도시적인 분위기가 물씬 풍겼다. 배우 차화연을 닮은 고급스러운 아름다움이 있었다. 어라, 사돈이 참 곱네. 머릿속에서 이런 생각이 스치며 어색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데 그 사돈이 나를 뚫어지게 쳐다보더니 한참 후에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닌가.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혹시 부산에 안 사셨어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당황했다. 내 얼굴이 어디 흔한 얼굴도 아닌데 왜 이러나 싶었다. 부산이요? 맞긴 한데. 내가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자 그녀가 한 걸음 더 들어왔다. 대연동 쪽에서 사셨죠? 대연교회 다니셨던. 순간 등줄기에 전기가 흐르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대연교회, 설마? 기억을 더듬으려 노력했지만 딱히 떠오르는 게 없었다. 그러자 그녀가 활짝 웃으며 말했다. 오빠, 저 몰라요? 저 혜자예요. 그때 교회에서 맨날 따라다니던 혜자. 혜자라는 이름을 듣는 순간 머릿속에 잠자던 기억이 깨어났다. 어, 혜자. 설마 그 혜자? 내가 얼떨떨하게 되묻자 그녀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저예요, 혜자. 오빠를 이렇게 다시 만나다니, 헉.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가. 사돈이 될 사람이, 아니 사돈이 내 어린 시절 나를 친오빠처럼 따르던 그 혜자라니. 딸이 옆에서 상황을 재빠르게 파악하고 말했다. 어머님이랑 우리 아빠가 어릴 적 친하셨나 봐요. 자기야, 두 분 옛날 얘기 나누시게 우리 자리 좀 피해드리자. 그러고는 사위 될 녀석과 함께 자리를 비웠다. 아이고, 이 녀석들아, 꼭 이렇게 민망하게 두고 가야겠냐. 우리는 딸과 사위가 사라진 자리에 나란히 앉았다. 혜자는 여전히 그 시절의 해맑은 웃음으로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오빠, 정말 오랜만이에요. 기억나요? 그때 오빠가 저 엄청 이뻐했잖아요. 그러게 기억난다. 너 어릴 때 엄청 귀엽고 말도 많았지. 우리는 잠시 옛날 얘기에 빠졌다. 그런데 대화를 나누면서도 내 머릿속은 복잡하기 짝이 없었다. 세월이 이렇게 흘렀나. 그런데 왜 이렇게 곱게 늙었지? 그녀도 내 시선을 느꼈는지 갑자기 조용히 말했다. 그런데 오빠도 홀로 지내시는 거죠? 응, 혼자야. 한참 됐어. 저도 그래요. 남편이 먼저 갔거든요. 그 말에 이상한 연민이 밀려왔다. 사별한 뒤 혼자 지내왔다는 그녀의 이야기가 안타깝게 느껴졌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겠어. 과부 마음. 호라비가 안다고 어쩜 결혼하는 애들보다 우리 둘이 통하는 게 더 많겠어. 호, 그러게요. 우리가 보통 인연은 아닌가 봐요. 오빠, 제 첫사랑이 오빠인 거 아세요?
어릴 때 오빠한테 시집 가는 게 소원이었는데 앞으로는 그런 순수한 감정은 못 느끼겠죠. 무슨 소리야. 요즘 시대 여자 나이 오십이면 이제 시작이지. 뭐든지 마음먹기 달린 거 아니겠어? 그런가요? 오빠가 그렇게 얘기하니깐 왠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동시에 어쩐지 묘한 기분이 들었다. 갑자기 그녀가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오빠는 여전히 그대로세요. 뭔가 변한 것 같으면서도 딱 그때 그 모습이네요. 아이고, 나야말로 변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내가 더 안 변한 것 같아. 서로 조심스럽게 말을 주고받았지만 분위기 속엔 묘한 긴장감과 반가움이 뒤섞여 있었다. 혜자가 웃으며 건넨 마지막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다. 오빠, 우리 언제 따로 만나서 밥이나 먹어요. 진짜로 오빠가 먼저 연락하세요? 그 순간 어색한 듯 웃으며 대답했다. 그래, 그러자. 연락할게. 그날 이후 이상하게도 그녀의 웃음과 목소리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사돈이라는 현실적인 관계가 머리를 잡아끄는데도 가슴 한편에서는 어린 시절 나를 졸졸 따라다니며 밝게 웃던 혜자의 모습이 자꾸 겹쳐졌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이상하게 그날의 대화가 자꾸 떠올랐다. 혜자 그땐 정말 순수하고 귀여운 애였는데 하지만 이제는 성숙하고 우아한 중년 여성이 되어 있었다. 세월이 이렇게도 사람을 다르게 만들 수 있나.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조금은 부끄럽기도 했다. 사돈이 될 사람이라니. 그러나 혜자가 말한 그 한마디, 진짜 연락해요는 묘하게 내 마음을 간지렸다. 어느 날 저녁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멍하니 보던 중 문득 핸드폰을 들었다. 혜자의 번호는 이미 저장되어 있었다. 연락을 해마라 하니 그냥 안부 묻는 거잖아. 망설임 끝에 짧은 문자를 보냈다. 혜자야, 잘 지내고 있지? 나중에 밥 한번 먹자. 잠시 후 혜자에게서 답장이 왔다. 오빠, 이렇게 먼저 연락 주실 줄 몰랐어요. 그럼 이번 주말에 시간 어때요? 그녀의 반가운 답장에 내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사돈을 떠나 오래된 친구를 만나는 거니까 괜찮겠지. 그렇게 혜자와의 만남이 성사됐다. 주말이 다가오면서 마음이 묘하게 설렜다. 그러나 동시에 이게 과연 괜찮은 걸까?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다. 그 후로 딸의 결혼 문제는 급물살을 타고 진행이 되었다. 결혼을 한 달여 앞두고 사돈이 저녁을 함께하자며 딸을 통해 초대했다. 어서 오세요, 사돈. 차린 건 없지만 한 끼 같이 하시죠. 딸과 함께 사돈 댁에 갔다. 아닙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집안을 둘러보니 비록 화려하진 않았지만 깔끔하고 정갈했다. 사돈의 알뜰함이 고스란히 느껴졌다. 식탁에는 간결하지만 정성스럽게 차려진 음식들이 놓여 있었다. 딸과 나란히 앉고 사돈은 예비 사위와 마주 앉았다. 사돈, 어서 드세요. 사돈이 음식을 권했다. 자기, 많이 먹어. 예비사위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딸은 시어머니가 될 사돈이나 아비인 나보다 먼저 수저를 들어 찌개를 퍼 먹기 시작했다. 예. 어른들이 수저를 먼저 들어야지. 내가 드는 게 예의다. 핀잔을 주면서도 속으론 사돈이 나서서 한마디 해주길 은근히 기다렸다. 요즘 애들 다 그래요. 그냥 두세요. 호호호. 사돈이 입을 가리며 웃었다. 그런데 딸의 입에서 기막힌 말이 튀어나왔다. 어머니, 찌개 맛이 왜 이래요? 우리 아빠 솜씨보다 훨씬 못해요. 순간 입안이 얼어붙었다. 예. 말버릇이 그게 뭐냐? 딸을 나무라면서도 또다시 사돈이 나서길 기다렸지만 사돈은 웃음을 터뜨렸다. 사돈, 요즘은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시집살이를 당하는 시대라더니 우리도 그런 세상에 살게 되었나 봐요. 호호호. 그날은 그렇게 사돈과의 첫 만남을 마무리했다. 사돈의 초대에 대한 예의로 나도 사돈과 예비사위를 초대했다. 그날은 정말 분주했다. 딸은 돕기는커녕 음식 많이 준비하라며 나가버렸고 혼자 청소에 장보기, 요리까지 쉴 틈이 없었다. 아버지 음식 솜씨 좋다며? 얼마나 맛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사돈과 예비 사위가 수저를 들며 찌개를 맛보았다. 아이코, 사돈 솜씨가 정말 대단하시네요. 정말이에요. 이거 한 수 배워야겠어요. 사돈이 감탄하며 웃었다. 정말 부끄러웠다. 며칠 뒤 딸이 찾아와 말했다. 어머니가 아빠한테 요리 배우고 싶다고 하시던데. 그래서 언제든 가르쳐 드린다고 했어. 어느 날 사돈은 전화 한 통 없이 찌개 재료를 사들고 불쑥 찾아왔다. 사돈 계세요? 사돈 아니. 둘만 있을 땐 오빠라 불러야지. 오빠, 김치찌개랑 순두부찌개 좀 알려줘. 그녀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그렇게 우리 집 주방에서 나란히 서서 음식을 만들기 시작했다. 김치를 꺼내 볶으며 문득 우리 집에 여자와 단둘이 있다는 사실이 새삼스럽게 느껴졌다. 뭔가 가슴이 두근거리는 기분이었다. 오빠는 김치를 먼저 볶는구나. 와, 그래서 깊은 맛이 났구나. 오빠, 나도 한번 해볼래. 이리 줘봐. 그녀가 재료를 건네받으며 장난스럽게 웃었다. 오빠, 오빠하고 부르는 그녀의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가슴 한편에서 설렘이 피어났다. 연애 감정처럼 느껴지는 이 감정이 어색하면서도 묘하게 좋았다. 요리를 완성하고 식탁에 마주 앉아 저녁 식사를 시작했다. 그녀와 함께한 한 끼가 이렇게도 따뜻하고 즐거울 줄이야. 아, 이런 게 행복이구나. 혜자야, 오빠가 기분이 좋아서 눈물이 다 난다. 내 말에 그녀가 놀란 듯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 이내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오빠, 뭘 이 정도로 감동해. 그럼 내가 맨날 와서 밥 같이 먹어줄게. 그래주면 나야 좋지. 오빠, 우리 이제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살자. 어차피 우리 인생인데 말이야. 그래, 그러자꾸나. 내일 모레면 육십인데 언제 죽을지 모르는 나인데 말이야. 그녀는 내 말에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그 이후로 그녀는 거의 매일 우리 집에 왔다. 처음에는 밥을 차려주러 온다며 들렀지만 시간이 지나며 함께하는 시간이 자연스레 늘어갔다. 그렇게 매일 얼굴을 보고 대화를 나누며 웃다 보니 어느새 우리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더 깊은 사이가 되고 말았다. 어떤 길을 선택하든 마음이 진실되다면 결국엔 그 길이 나를 행복으로 이끌 것이다. 사회적인 시선보다는 결국 자신의 행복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물론 자녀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이 관계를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걱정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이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에서 출발하는 관계라는 점입니다. 결국 진심이 담긴 사랑과 배려가 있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이해와 존중이 쌓여갈 것입니다. 저 여자들 어때? 형은 앉자마자 우리 근처 테이블에 앉은 여자 두 명을 턱으로 가리키며 물었다. 순간 내 머릿속은 하얘졌다. 십여 년 전 우연히 알게 되었던 친구의 장모가 분명했다. 동시에 좀 전까지 마신 술이 단번에 깨는 기분이었다. 형은 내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벌떡 일어나더니 여자들 테이블로 가서 무언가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러자 친구 장모와 일행으로 보이는 여자가 나를 향해 손을 흔들며 일어났다. 그 둘은 형을 따라 우리 테이블로 오더니 활짝 웃으며 인사를 건넸다. 안녕하세요. 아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는 당황을 감추며 인사를 했지만 속으로는 온갖 걱정이 몰아쳤다. 혹시라도 친구 장모가 나를 알아보지 않을까 두려웠다. 호호호, 수줍음이 많은가 봐요. 다행히 그녀는 나를 알아보지 못한 듯했다. 조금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하며 그녀의 눈치를 살폈다. 박정철, 고등학교 때 친구였다. 그리고 지금 내 눈앞에 앉아있는 여자는 그의 장모였다. 정철이 띠동갑 어린 여자와 결혼했다고 자랑하며 장모와도 띠동갑이라던 그 기억이 생생히 떠올랐다. 그 장모가 지금 나이트클럽 테이블에서 마주하고 있다니 떨리지 않을 수가 없었다. 다행히 상황은 나쁘지 않았다. 나는 그녀와 함께 온 다른 여자를 파트너 삼아 춤을 추며 분위기를 맞췄다. 형 역시 친구 장모와 파트너가 되어 춤을 추기 시작했고 몇 곡 돌고 난 뒤에는 서로에게 스스럼없이 스킨십을 하기까지 했다. 형과 친구 장모는 서로를 자기야라고 부르며 연인처럼 행동했고 그런 모습에 나는 속으로 경악을 금치 못했다. 그날 분위기는 점점 무르익었고 형은 눈짓과 턱짓으로 나에게 이 차로 가자는 신호를 보냈다. 우리가 앞장서자 여자들은 자연스럽게 따라 나왔고 나이트클럽 밖으로 빠져나오자마자 내 파트너는 내 팔짱을 끼며 다정하게 굴었다. 형이 약속대로 반값을 계산하자 나는 친구 장모를 파트너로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기 시작했다. 내 파트너는 지금까지 만난 남자 중 당신이 제일 좋았어 라며 나를 칭찬했지만 내 머릿속은 오로지 친구 장모 생각뿐이었다. 며칠 후 나는 내 파트너를 다시 만났다. 사실 그녀에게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친구 장모에 대해 알아내려는 목적 때문이었다. 나는 첫 만남 이야기를 슬쩍 꺼내며 친구 장모에 대해 은근히 물어보았다. 그녀는 친구 장모와 친하다며 남편과 사별 후 종종 나이트를 다닌다고 했다. 그리고 이름이 진숙이라는 것까지 자연스럽게 흘러나왔다. 자기 혹시 진숙이한테 관심 있어? 그녀가 물었다. 아니, 그냥. 나는 얼버무리며 넘어갔다. 그녀는 이 나이에 나만 한 여자도 없을걸? 나 놓치고 후회하지 마. 라며 자신만만한 표정을 지었다. 내 파트너는 두 번째 만났을 때 나에게 실토하기를 몇 년 전에 예쁜이 수술을 했다고 실토하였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진숙이가 더 보고 싶어졌다. 경태야, 오늘 뭐해? 퇴근하고 나이트 갈래? 저번 주에도 갔잖아. 또? 야, 젊을 때 놀아야지. 나이 들면 놀고 싶어도 못 놀아. 그럼 진숙 씨는 벌써 끝난 거야? 이제 끝내야지. 그런 데서 만난 여자는 오래 끌면 꼭 끝이 안 좋더라고. 그럼 진숙 씨 나한테 넘겨줘. 뭐? 그러면 나랑 구멍동서 되는 거야, 임마. 괜찮겠어? 뭐, 어때? 어차피 형이랑 정식으로 만난 것도 아니잖아. 이 녀석 순진한 척하더니 부뚜막에 먼저 올라가는 놈이네. 암튼 연락처나 넘겨. 대신 오늘 술값은 내가 낼게. 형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이후 나는 진숙 씨와의 연결고리를 만들기 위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여보세요. 진숙 여사님 맞으신가요? 퇴근 후 집에 도착하자마자 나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전화를 걸었다. 누구세요? 낯선 목소리로 그녀가 대답했다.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전에 호박나이트에서 호식형이랑 같이 뵀던 경태라고 합니다. 살짝 긴장된 목소리로 내 신분을 밝혔다. 어머나, 당연히 기억을 하죠. 근데 어떻게 저한테 연락을 다 하셨어요? 놀란 듯한 그녀의 반응에 나는 마음을 추스르며 대답했다. 순자 씨 때문에요. 상의드릴 게 있어서 무례를 무릅쓰고 이렇게 전화를 드렸습니다. 어머, 순자랑 계속 만났어요? 그녀는 친구와 내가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는 사실에 놀란 듯했다. 네, 그날 이후 세 번이나 만났습니다. 내 말을 듣자 그녀가 웃음을 터뜨렸다. 호호, 그 아이 참 엉큼하네. 그런데 저를 만나려는 이유는 뭔가요?
사실 순자 씨 이야기는 핑계고요. 진숙 여사님 인상이 너무 좋아서 꼭 한번 따로 뵙고 싶어서요. 솔직하게 내 의도를 드러냈다. 혹시 흑심 같은 거 품고 전화하신 건 아니죠? 장난스러운 목소리에 나는 단호히 대답했다. 그런 기회가 생긴다면 저야 영광이죠. 호호호, 참 솔직하시네. 순자한테도 저를 만나겠다고 했어요? 그녀는 친구와의 관계를 의식한 듯 물었다. 아니요. 하지만 예쁘고 인상 좋다는 말은 자주 했습니다. 그래요? 그럼 제가 순자에게 경태 씨가 전화했다고 말해도 되겠네요. 여사님 마음대로 하세요. 단 한 번이라도 뵐 수 있다면 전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녀는 잠시 고민하는 듯 하더니 말했다. 음, 좋아요. 오늘 저녁에 어때요? 갑작스러운 수락에 놀라면서도 기쁨을 숨길 수 없었다. 좋습니다. 저녁 일곱 시에 그곳에서 뵐게요. 호호호, 좋아요. 그럼 거기서 봐요. 전화를 끊는 순간 마치 세상을 다 얻은 듯한 기분이 들었다. 오래 기다리셨어요? 약속 시간보다 십여 분 늦게 도착한 그녀는 화사하게 차려입고 내 앞에 서 있었다. 그녀가 손을 내밀자 나는 얼른 악수를 했다. 아니요, 저도 방금 왔어요. 한 잔 받으시겠어요? 화장실에 다녀온 후 자연스럽게 그녀 옆에 앉아 술을 권했다. 호호, 고마워요. 잔을 받으며 그녀도 나에게 한 잔을 따랐다. 진숙 여사님, 정말 예쁘세요. 내 수작이 시작됐다. 호호호, 싫지 않은 말이네요. 그런데 순자랑 만났다고? 그녀는 슬쩍 내 쪽으로 몸을 기울이며 물었다. 네, 세 번 만났죠. 자기는 내가 어디가 좋아? 분위기 때문이죠. 분위기? 그녀의 눈빛에 호기심이 가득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요. 호호호, 참 재밌는 사람이라니까. 그녀는 내 말에 크게 웃으며 기분 좋아 보였다. 그리고 솔직히 귀엽고 통통하신 모습도 좋아요. 웃을 때 눈이 안 보일 정도로 활짝 웃는 것도요. 그녀는 이미 술기운이 오른 듯 얼굴이 발그레해졌다. 오야, 자기는 말도 참 이쁘게 한다. 그럼 저랑 제대로 만나주시는 거죠? 대신 호식 씨나 순자한테는 비밀이에요. 당연하죠. 우리 둘만의 비밀로요. 나는 속으로 혼잣말을 삼켰다. 정철이한테도 비밀로 할게요. 그녀와의 만남은 단순한 호감 이상이었다. 진숙 여사와의 관계는 내가 느끼던 열등감과 공허함을 메워주는 통로 같았다. 사실 나는 친구 정철에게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다. 정철이는 언제나 나보다 훨씬 위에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학창시절 아무리 노력해도 늘 중위권 성적에 머물렀던 나와 달리 정철은 특별한 노력 없이도 상위권을 유지했다. 게다가 반반한 외모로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았고 명문대에 입학하고 대기업에 취직해 초고속 승진까지 해냈다. 심지어 열두 살 어린 여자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는 그의 모습은 나에게 질투와 허탈감을 안겨주었다. 이혼 후 실패한 내 삶과 비교되는 정철의 성공이 견디기 힘들었기에 그와 완벽한 가족 관계를 자랑하던 진숙 여사와의 만남은 내게 특별한 의미로 다가왔다. 그녀와의 관계는 나의 공허함을 메워주는 동시에 정철의 완벽한 삶에 틈을 낼 수 있는 작은 복수처럼 느껴졌다. 안녕하세요. 저는 건축자재 도소매업을 하고 있는 서른여덟 세 돌식남입니다. 현재는 열두 살 연상의 여자친구와 비밀연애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먼저 적극적으로 고백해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고 주변에서 부러워할 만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죠. 다만 비밀연애라 아는 사람이 몇 없긴 하지만요. 저는 과거 동갑내기 아내와 예상치 못한 임신으로 인해 일찍 결혼한 케이스였습니다. 결혼 초기에는 서로 사랑하며 잘 지냈지만 년이 지나니 대화와 애정 표현이 점점 줄어들었고 결국 부부관계는 점차 소원해졌습니다. 그렇게 약 칠 년을 정서적 거리감 속에 지내다 보니 어느 순간 우리는 부부가 아닌 가족처럼 느껴지게 되었죠. 그러던 중 아내는 바람이 나버렸고 더 늦기 전에 사랑받는 여자로 살고 싶다며 새로운 삶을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진숙은 새로운 희망처럼 다가왔어요. 점점 그녀가 좋아졌거든요. 하지만 최근 몇 가지 문제로 마음이 복잡하네요. 여자친구는 평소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해 술자리나 모임이 잦은 편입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술자리가 지나치게 많아졌고 집에 들어오는 시간도 새벽 세 시를 넘길 때가 많아졌습니다. 처음에는 워낙 활동적인 성격이라 이해하려 했지만 의심스러운 점이 생겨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한 가지 예로 지난 칠월에 여자친구가 도산으로 이박 삼 일 여행을 떠났을 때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친구 세 명과 같은 방에서 머문다고 했지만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모두 따로 방을 썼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제가 직접 묻기 전까지 말하지 않았던 점이 석연치 않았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그녀와 친구들이 함께 나누는 단체 채팅방의 대화 내용입니다. 종종 나이트클럽에 가자는 이야기가 오갔고 그 중에는 기혼자인 친구도 있었습니다. 물론 여자친구가 나이트에 갔는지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대화의 맥락을 보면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여자친구의 자유로운 생활 방식이 때로는 이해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비밀연애 중인 상황에서 과도한 사교 활동이 우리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그녀의 삶을 존중하면서도 제 불안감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고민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실지 조언 부탁드립니다.